자, 또 저희가 이렇게 한가하고 화창하고 기분 좋고 햇살 따사로운 날 또 저희가 부캐를 만들러 요시팀이 또 이제 출근을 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1차, 저번에 1차로 한번 그려봤잖아요.
네.
부캐를 만들 것들을. 근데 이제 그거에 이어서 develop 시키고 2차.
Develop. Wow. 오늘 저희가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서로 이제 고민 이제 있는 거 들어주면서
네, 머리 맞대고 네, 그렇죠. 오케이. 그럼 바로 긴말 말고 Let's get it 할까요?
Let's get it.
해보자.
우리 부캐가 세상에 공개되면 또 얼마나 많은 treasure maker 분들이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렇죠. 또 우리 최애의 부캐죠.
부캐 그거 아니에요? 결혼할 때 던지는 거.
그건 부캐. 됐다!
다 했네요. 오, 형 귀여운데?
그쵸?
뭐야?
눈 웃을 때 눈 이렇게 되죠? 점 있죠? 입 이렇게 되죠?
오, 정환아 잘했다잉.
그렇지?
오.
그렇지?
이 제 캐릭터는 초록색이거든요.
네.
그 이유가 제 자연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얘 기본 passive 향이 있거든요.
향하네.
무슨 향이게?
녹차.
맞아.
형이 좋아하는.
어떻게 알았대?
나도 좋아하는.
그렇지.
아차.
오케이.
와, 정환아.
예.
입안에 도너츠가 정말 매력적인걸?
이말
입안에 도너츠 아니에요?
우주에.
우주예요?
우주를 있어.
우주 있어?
검은색
정환이가 생각하는 우주는 내가 생각하는 도너츠랑 다르잖아.
네, 진짜.
안녕하세요.
예.
요시팀 방예담입니다.
아, 요방.
요방. 1차 때는 사실 좀 갈팡질팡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
왜냐면 제가 이제 물, 불, 쌍둥이도 생각을 했었고 몸이 마이크, 뭐 기타 메고 다니는 해골도 생각을 했었고요.
그렇지.
뭐 번개를 끌고 다니는 요정 같은 것도 생각을 했었고요.
네. 네.
막 손가락 모양도 생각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약간 숲의 정령 느낌으로다가.
아, 숲의 정령.
네, 숲의 정령인데 평소에 제가 막 상상을 또 많이 하고 생각이 많다 보니까 이 귀에다가 생각들을 저장하고 그 생각이 다 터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모아놨어요.
잠거나.
잠궈놨어요. 열쇠 구멍.
락을 바로 아, 락 걸어놨어.
배에 있는 열쇠 구멍. 네. 짜잔.
다음 제가 할까요?
네. 오이.
저는 또 이제 예담이랑 비슷하게 저도 이제 식물을 빗대서 맨 처음에 구상을 막 했었어요. 근데 이제 또 제가 동물 이모지가 또 판다여가지고 이제 저 판다랑 꽃 그 사이에서 정말 헤매고 있었지만 똘망똘망한 눈을 가진 그냥 이렇게 초롱초롱한 눈을 가진 이런 캐릭터로 만들었고요.
오.
근데 이제 행복한 표정일 때 이제 웃는 걸로 다시 그렸습니다. <laughs> 행복한 표정일 때.
1차 때 판다랑 식물이랑 이런 거 많이 그렸었는데 제가 맨 처음에 진짜 꽃만 그렸거든요. 꽃만 그렸는데 이제는 꽃을 나만의 포즈로 만들어서 이제 포즈 때 꽃이 되는 거죠. 나만의 포즈가 그냥 꽃이 돼버리는 거야.
우와.
그냥 그 자체가 돼버리는 거야.
성장해버렸다.
꽃. 첫 번째 그림에는 제가 아무 색깔이 없었어요. 그냥 색깔이 없었는데 아예 흰색으로 붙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환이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완성된 것은 이 도너츠거든요.
오, 너무 귀여워.
도너츠.
깜찍한데?
네, 근데 1차 때는 제가 이 당시랑 지금도 glazed 도넛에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이것을 캐릭터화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때 도넛을 넣었죠. 근데 의외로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슈퍼 킹커 베이비니까 이제 애기들이 막 쓰는 모자 있죠. 그런 것도 이제 같이 이제 모자를 씌워주고, 그리고 이제 많이 먹으니까
아하.
다 빨아들여.
네, 다 빨아들이는 약간 이제 입 안에 우주, 블랙홀, 약간 여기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네, 그래서 네, 그런 느낌입니다.
브라운 홀이네요. 네.
네, 지금 검은색이 없어가지고 갈색.
갈색이죠. 네, 갈색, 네.
네.
근데 이 아이디어가 너무 귀엽고 깜찍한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
캡처주고 싶어요. 네, 저도 진짜 딱 정한 이미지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맞아. 약간 멍 때리고 있는
<laughs>
이미지랑 잘 비슷해요.
그럼 이제 방전!
방전, 방전 됐어.
하나, 둘, 요시 방전이 헤이복게.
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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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보자 헤이 보자 저니 가자.
전화 가자!
처음에 제가 그 방전이라는 그 닉네임이 있잖아요.
전 스키빗! 그쵸.
방전.
그래서 옷에다가 번개가 그려져 있어요.
우와.
와우, 멋지네.
그리고 팬분들께서 그 요시 원장님이라는 그 별명이
센스.
오.
잘 붙여주셔가지고 그 외국에서도 프린스 요시 이렇게 해주니까 왕관이라서
진짜. 우와.
와우.
정했어요.
대박이네요.
약간 본인이 왕자라고 말하고 다녀서 왕자가 된 거예요?
아니요.
아니면 이제 팬분들께서 얘는 왕자다 해가지고 왕자가 된 거예요?
그렇게 왕자다 해줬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인정.
와.
멋있네요.
네, 그렇네요.
다들 굉장히 가까워졌는데요.
그러니까 다들 저희 부캐가 본캐 영향 많이 받았어요, 다들.
최종 목적. 그렇죠.
네.
여러분, 이렇게 2차 도안까지도 잘 되고 있잖아요.
네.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재밌어.
지금 저희끼리 이제 피드백도 하고 서로서로 공유하면서 정말 많이 발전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저는
네.
기뻐요.
저희 부캐가 더 잘 완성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예.
네.
파이팅.
그러면 하나 둘 셋 부캐로 할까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부캐 던져. 이러고 부캐를 던져.
오케이.
알겠죠?
지금 캐릭터 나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부캐 던져!
오케이.
그 부캐 뒤로 누가 이렇게 받는 거지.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부캐 던져!
부캐 근접의.